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최근 들어 부쩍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만큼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출시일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되겠죠. 정보들 중에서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첫 생산일 및 출시 일정이 될 텐데요. 오늘은 가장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생산 스케줄 변경 사항입니다. 이미 제품 제안을 거쳐 개발과 상품 발의를 끝내고 테스트 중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일단 일반 트림의 경우는 현재 테스트는 피 원 단계 정도이고 여름이 끝나고 나면 구월 십오일에 피 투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국내 양산 첫 시작은 십일월 일일로 나와 있네요. 어, 일전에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출시일이 이천이십오년 일월에서 이천이십사년 십이월경으로 한 달 정도 앞당겨졌다고 하였는데 또 이보다도 한 달 정도 더 앞당겨져 생산일이 십일월 일일로 잡혀 있습니다. 한 달이 또 앞당겨진 것일까요? 일단 이 생산 스케줄만 보면 늦어도 십일월 안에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출시일이 잡힐 것으로 보이긴 하네요. 대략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일정으로는 시월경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고 사전 계약과 더불어 컨버전 시작 역시 시월 중순 이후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첫 생산일이 십일월 일일인 만큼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런칭일은 십일월 중순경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아래 아마도 더 많은 구독자님들이 기다리시는 팰리세이드의 첫 하이브리드 생산 스케줄도 아래 나와 있죠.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vice.
국내 양산 시점이 일반 내연기관 모델에 비해 두 달이나 뒤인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일로 잡혀 있긴 합니다. 다시 말해 일단 십일월 중순 일반 내연기관으로 런칭을 시작하고 하이브리드는 추후 컨버전 기간이나 고객 인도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고객 인도 시점을 빨리 받기 위해서는 사전 계약 및 컨버전 기간의 눈치 싸움이 상당할 듯 하네요. 향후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에 빨리 인도받는 방법 관련해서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팰리세이드의 최초로 나오는 하이브리드 모델의 휠 관련 내용인데요. 현행 팰리세이드는 휠이 이십 인치가 최고였죠. 하지만 최근에 포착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테스트 차량의 휠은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에 들어가 있는 이십일 인치 단조 휠이 포착되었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최대 휠 사이즈는 이십일 인치까지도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이 될 텐데요. 다만 이 이십일 인치 단조 휠이 일반 내연기관 모델만 적용이 될지 아님 하이브리드에서도 선택 가능할지는 아직 미지수이긴 합니다. 또는 N 퍼포먼스 휠 선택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존재하죠. 이 부분도 향후 확실한 소식이 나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출시일 및 생산 일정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될 예정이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